안녕하세요. 좀 충격적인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물론 이제 충격이라는 그 강도 느낌이 이제 사람마다 다르게 접근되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게 충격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제 내적인 가치, 또 어떤 멘탈, 수준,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평범한 사람들은 예를 들어서 뭐 도둑, 강도 들었다 그러면 이제 충격인데, 예를 들어서 뭐 국가와 관련된, 민족과 관련된 이런 부분에서는 뭐 국가나 이 민족의 어떤 기강이나 수준이 흔들리거나 무너지면 그게 정말 충격이거든요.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요. 정말 안타까운 현실, 저의 생각, 가치관, 멘탈로서는 정말 충격이구나 이런 생각까지 드는데, 그것이 뭐냐면 바로 콘서트 영상을 촬영을 했었고, 그리고 지금 유튜브에 막 업로드 올라오고, 또 팬들이 그것을 좋다고 막 퍼나르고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자, 콘서트에서 영상 촬영을 절대 금지했었고요. 그리고 영상 촬영해서 유튜브 올리면 법적인 제재를 가한다라고까지 공지가 올라갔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 세계 3대 오케스트라 하는 콘서트에서도 절대로 사전 촬영하지 말라, 영상 촬영하지 말라. 그리고 이제 쉬는 시간에 이렇게 관계자가 커다란 피켓을 들고 사진 영상 촬영 금지, 이거를 이제 말로 전달하기는 어려우니까 들고 막 여기저기 이제 돌아다녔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문제가 터지기 전에, 사건이 발생하기 전까지는 절대로 올라오지 않았었는데, 지금 이제 이 문제의 와중에 있고 또 사건의 와중에 있고 그러면서 힘든 시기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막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튜브에 콘서트 영상이 올라온다, 단순히 이것만이 충격 문제, 이게 아니라 수준이 이 정도밖에 안 되나? 이런 때라고 해서 이제 눈치 보지 않고 막 올리나? 기강이 이렇게 해이해지나? 역시 수준이라는 것이 하루아침에 되는 것은 아니구나. 꾸준히 꾸준히 가야 되는데, 이렇게 힘든 시기에 수준이 더 잘 지켜야 진짜 수준인데, 진짜 공동체인데, 이렇게 전체적으로 기준도 없고 매너도 멘탈도 다 없는 이런 시기가 되어버렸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이죠. 어떻게 해야 될까요? 콘서트 영상 분명히 우리는 알 겁니다. 이것이 콘서트 그 영상인 것을 안다면 이거는 콘서트에 들어간 사람이 촬영한 것이고, 그리고 무조건 팬일 겁니다. 그러면 이러면 안 된다, 내려라, 이런 거 올리지 말아라, 야단을 쳐야 되겠죠. 호통을 쳐야 되겠죠. 그런데 그거를 좋다고 보는 거예요. 자, 그럼 이거 어떨까요? 이제 좀 쉬운 말로 두 번 죽인다, 예전에 이제 모 개그맨이 히트를 친 유행어였는데요. 이런 어려울 때 정말 더 가슴 아프게 하고 비수를 꽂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이제 힘든 시기에 우리 빠져 있는 거 다 알잖아요. 그런데 야, 이런 때가 됐다고 해가지고 이제 통제 안 받고 간섭 안 받을 거 딱 아니까, 법적 제재 안 받을 거 딱 아니까 콘서트 영상 막 올린다. 그걸 좋아라고 본다. 이거를 한번 당사자 본인이 딱 생각한다고 한번 느껴보세요. 굉장히 가슴 아픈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때일수록 기준을 지켜야 되고요. 이런 때일수록 중심을 잡고, 이런 때일수록 균형을 맞춰야 됩니다. 그래서 콘서트 영상 절대 올리지 않기. 올렸으면 이건 불법이다. 왜 이런 식에 더 올리느냐. 이건 진짜 비열한 겁니다. 그리고 올렸으면 그걸 보시면 안 됩니다. 우리 콘서트 영상인 건 알잖아요. 무슨 콘서트 영상, 무슨 콘서트 영상, 딱 제목도 나오잖아요. 그러면 눈 딱 감고 거들떠도 보지 않아야 됩니다. 그것이 정말 진정한 응원이고요. 그것이 진짜 수준이고요. 그것이 진실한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수준이라는 것은 평상시에는 안 나타납니다. 제가 예를 들어보면, 예를 들어서 이제 줄을 서 있어요. 버스를 타려고 줄을 서 있습니다. 그런데 버스가 도착하기 전에는 줄을 잘 서 있다가 버스가 도착하면 막 달려드는, 요즘엔 안 그렇지만 예전에는 많이 그랬었어요. 그런데 요즘에도 어떤 현상이 있냐면, 얼마 전에 이 축구 선수, 잉글랜드 프리미어 리그에서 뛰는 이 손흥민 선수가 국내에 와서 조기 축구에 같이 운동을 했거든요. 그런데 손흥민 선수를 가까이 보겠다고 운동장으로 뛰쳐나온 거예요. 몇몇 사람이. 그러니까 그걸 야단치고 그걸 창피하게 만들어서 돌아오게 만들어야 되는데 몇몇 사람이 뛰쳐나가니까 우 하고 같이 뛰쳐나가 가지고 그 운동장에 이렇게 뺑 둘러서 있는 그 사진을 봤는데, 저 그거 보면서 너무 창피하고 또 한편으로 너무 충격이어서 사람들 멘탈이 이 정도밖에 안 되나, 수준이 이 정도밖에 안 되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딱 손흥민 선수 보려고 그렇게 그라운드 운동장으로 그냥 몰려나간 군중들, 질서가 없고 통제가 안 되는 이런 것처럼 그것이 지금 우리에게 현실로 나타났네요. 그래서 저는 이런 것들이 정말 가슴 아프고 이런 것들이 정말 충격입니다. 그래서 결론으로 말씀을 드리면 콘서트 영상 올린 거 절대 좋은 거 아닙니다. 도움되는 거 아닙니다. 더 괴롭히는 겁니다. 그 콘서트 영상에 응원하는 당사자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 당사자를 더 괴롭히고 더 고통스럽게 하는 겁니다. 근데 왜 그렇게 하세요? 나는 좋아라고 보는데 그 상황이 더 괴롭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고, 나는 좋아라고 보고 좋아라고 올리는데 사실은 더 말 안 듣는 거. 그래서 이런 때일수록 수준을 지키고 기준을 지키는, 중심 잡는 이성적인 공동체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